캐나다의 오랜 꿈이었죠. 바로 퀘벡과 토론토를 잇는 고속철도 프로젝트. 이게 지난 수십 년 동안 그냥 이야기로만 떠돌았는데 드디어 현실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이 프로젝트가 캐나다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가져올 가장 큰 변화, 뭐니 뭐니 해도 바로 시간이죠. 지금 몬트리올에서 토론토까지 가려면 보통 대여섯 시간은 좋게 걸리잖아요. 그런데 이 티지브이가 생기면 이 시간이 세 시간도 채 안 걸리게 됩니다. 와, 이건 단순히 몇 시간 빨라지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뭐 수백만 명의 삶과 일하는 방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그야말로 교통혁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냥 더 빨리 도착한다? 이걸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이동 시간이 이렇게 줄어든다는 건 캐나다 경제의 두 심장인 퀘벡과 온타리오가 이제는 거의 한 동네처럼 가까워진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럼 이게 개인의 삶과 나라 경제에 구체적으로 어떤 혁신을 가져올 수 있을지 한번 숫자로 직접 확인해 보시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몬트리올에 살면서 아침에 기차 타고 오타와로 출근해서 회의하고 저녁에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가족들이랑 식사하는 거예요. 교통체증에 시달릴 필요도 없고 비싼 월세 내면서 따로 방을 구할 필요도 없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타와랑 몬트리올 사이가 현재 이 시간 반에서 딱 일 시간으로 줄어드니까 이게 충분히 가능해지는 거죠.
그럼 이 프로젝트로 영향을 받는 사람이 도대체 얼마나 될까요? 자그마치 천팔백만 명입니다. 캐나다 인구의 거의 절반에 가까운 사람들이 이 노선 주변에 살고 있거든요. 이 프로젝트는 이분들에게 두 가지를 약속하는 셈입니다. 바로 더 높은 생산성과 더 낮은 생활비. 정말 대단한 약속이죠.
자, 그렇다면 이 거대한 구상이 실제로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시죠? 무려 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이 노선은 캐나다의 심장부를 정확히 어떻게 관통하게 될까요? 지금부터 그 청사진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퀘벡시티에서 토론토까지 약 천 킬로미터를 잇는 완전히 새로운 전용 전기 노선을 까는 겁니다. 주요 도시들을 하나의 촘촘한 고속 네트워크로 묶는 거죠. 이건 그냥 좀 더 빠른 기차가 아니에요. 자동차나 비행기를 완벽하게 대체할 수 있는 훨씬 안정적이고 친환경적인 완전히 새로운 교통수단이 등장하는 겁니다. 사실 이런 얘기 수십 년 전부터 계속 나왔거든요. 근데 왜 지금 와서 갑자기 이렇게 빠르게 진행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캐나다 연방정부가 이 프로젝트에 가속 페달을 아주 꽉 밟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속도를 낼 수 있는 걸까요?
이 엄청난 속도의 비결은요, 중요한 절차를 건너뛰는 게 절대 아닙니다. 바로 행정 절차에 군살을 빼는 거예요. 예전 같으면 최대 칠 년까지도 걸렸던 그 복잡한 허가 과정을 이제는 딱 이 년 안에 끝내겠다는 겁니다. 덕분에 빠르면 이천이십구 년에는 첫 삽을 뜰 수 있게 된 거죠.
이 말이 바로 핵심을 짚어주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책임자들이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 모든 중요한 현장 조사나 환경 연구, 그리고 원주민과의 협의 과정, 이런 것들은 절대 서두르지 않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기적인 공사가 아니라 앞으로 백 년을 내다보는 투자이기 때문이죠. 제대로 해야 한다는 겁니다.
네, 다 좋은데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돈은 얼마나 들까요? 액수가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비용이 얼마나 드냐고요? 이 프로젝트의 총 예산은요, 육백억에서 구백억 달러 사이로 추정됩니다. 우리 돈으로 하면 수십조 원이죠. 뭐 그야말로 막대한 공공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비용일 뿐이고요. 진짜 중요한 건 여기서 나오는 수익이죠. 일단 운영을 시작하면요, 이 프로젝트가 매년 창출할 것으로 예상되는 경제적, 생산적 가치가 무려 이백오십억 달러에 달합니다. 매년요.
프로젝트 씨이오가 아주 간단 명료하게 말했죠. 우리는 이 이익을 포기할 만큼 부유하지 않다. 쉽게 말해 캐나다는 이 프로젝트를 안 할 여유가 없다는 뜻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지금 있는 고속도로를 확장하는데도 엄청난 돈이 들지만 그렇다고 해서 생산성이 올라가지는 않잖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캐나다 현지 산업에 엄청난 기회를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 프로젝트에 필요한 사천 킬로미터짜리 특수 강철 레일은 지금 캐나다에서 생산이 안 되거든요. 하지만 이제 확실한 프로젝트 계획이 생겼으니까 캐나다 제철소들이 어, 이제 투자해서 생산 라인을 갖춰야겠다 라고 생각할 동기가 생긴 거죠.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비용과 잠재력을 가진 프로젝트. 그럼 우리 모두가 가장 궁금해할 질문이 남았죠. 그래서 도대체 언제쯤 이 기차를 타볼 수 있는 걸까요? 현실적인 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천 킬로미터 노선을 다 까는 데는 여러 단계를 거쳐서 한 십이 년에서 십사 년 정도 걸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은 첫 구간은 그보다 훨씬 빨리 한 칠, 팔 년 안에 완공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르면 이천삼십 년대 후반에는 첫 승객들이 이 기차에 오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수십 년간의 지루한 논의 끝에 캐나다의 고속철도라는 꿈은 마침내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현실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과연 캐나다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이 고속철도 혁명에 올라탈 준비가 되었을까요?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